우리를 기다리는 피디님. <laughs> 맥도날드 배달 가시나? <laughs> 지우의 생일입니다. <laughs> 지우의 남자친구인 시현이와 함께 깜짝 몰래 카메라를 해보려고 합니다. 몇 시에 만나기로 했었죠 오늘?
12시요.
지금 몇 시죠?
12시 57분이요.
<laughs> 이제 시현이가 어제 지우와 12시에 만나자고 했어요. 근데 시현이가 오늘 연락이 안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지금 지우는 굉장히 집에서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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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가 나 있지 않을까. <laughs> 시현아, 지우라면은 지금 약간 어떤 기분일 것 같아?
당황스러울 거야 아마.
<laughs>
지우한테 뭐 하냐고 물어볼까요?
아, 그래 한번 물어봐봐. 지우의 그 문자만 봐도 약간 기분이 좋은지 안 좋은지 대충 유추가 되잖아.
뭐 해? 이렇게 보냈어요.
오케이. 시현이랑 놀고 있어? 이것까지 해주자. <laughs> 왔어?
지우가 카톡이 왔는데요. 아닝? 시현이 자고 있는 것 같더라고. 여자친구 생일인데 쳐 자고 있다니. 내가 걔 때려줄게.
그래 좀 패줘 막 이러는 거 아니야?
왔는데 아 크크크크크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왔는데 별 감흥이 없나 본데요?
아, 그래? 지금 더 기다리고 싶은 거야. 심적으로 곧 일어나겠지라는 마음이 강한 거야 지금.
어이구.
<laughs> 연주가 거기에서 도화선을 지펴주는 거지. 시현이 보통 그래도 2시엔 일어나던데.
아 좋다.
아까 나랑 시현이랑 연락했는데 라고 해.
허!
안 돼!
하지마 걔.
<laughs>
시현이 보통 2시쯤엔 일어나던데 이렇게 보냈어요.
좀만 기다려봐 이렇게.
그렇게 말하면 질투할 수도 있어 근데.
네가 나보다 시현이를 더 잘 알아? <laughs> 무슨 일이야?
아니 제가 전화해봤어? 이랬더니 응 안 받아 크크크크크크크 이래가지고 아이고 나 같으면 개빡쳤다 학원 언제 가게 이랬더니 개서럽 이렇게 왔어요.
지우 지금 가슴 아파.
아, 누가 그랬어? 어?
신기하게 시켰어.
시현이 진짜 나쁜 남자다. 난 이런 거 하자 했어도 안 했을 텐데.
곧 있으면 일어나지 않을까? 내가 진짜 혼내줄게 이랬더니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괜찮아. 어차피 여기 멀어서 오는 것도 오래 걸릴 텐데.
아!
진짜 큰일 났다 이거는.
이거는 지금 거의 실성이거든요, 여러분들.
점점 기분이 안 좋아지고 있는 거야.
아, 대화하면 할수록 더 빡치는 거지.
아,
아, 지우의 생일 선물은 화장품을 사줄 겁니다. 왜 화장품을 사주죠?
지우가 맨날 다 낡아 빠진 것만 들고 다니거든요. 볼 때마다 다 답답해 죽겠어요. 6년 된 화장품을 가지고 다니면서 이걸 왜 아직도 써? 이러면 이거는 나랑 좋은 추억이 담긴 화장품이야 이러면서 안 버려요.
뭐해?
벤츠 하나 살려고.
벤츠? 아, <laughs> 벤츠 향수.
살짝 그런 느낌.
<laughs> 이렇게 생일 선물 다 샀고 이제 지우한테 가보도록 하죠.
평화의 도시 변화하는
동두천에 오니까 점점 그 동두천 향기가 진해지고 있습니다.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창문을 쳐 닫아.
자, 이제 지훈의 집 앞에 도착을 했고 빨리 전화해서 이제 가는 척, 급하게 가는 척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된 거야?
제 카톡도 안 보더니.
<laughs> 잠깐만. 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안 받아? 네. 잠깐, 야, 단단히 화났어 지금.
이렇게 한 커플이.
<laughs> 여러분들 지우가 아예 지금 전화를 안 받아서 지우 집 앞까지 왔는데,
아니면 제가 전에 지우 생일날에 지우 집 앞에 가서 선물 주겠다고 말했었거든요. 그래서 깜짝으로 지우야 나 너네 집 앞이야 이렇게 막.
아, 그렇게 하자. 연주가 일로 불러내서 여기 있으면 될 것 같아.
일단 전화를.
전화해보자.
씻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 이렇게 오래 씻을 리가 없어. 내 생각에 자는 것 같은데? 야 받으라고. 장난해 지금?
<laughs> 자, 이렇게 하자. 지금 연주 너 전화도 안 받잖아. 그냥 너가 두들기는 거야. 어머님이 나오면 이제 지우한테 생일 선물 주라는데 지우 있어요? 이렇게 해서 지우 끌고 나오는 거고, 지우가 없으면 혹시 어디 간지 아세요? 하면 학원 갔을 거 아니야. 알겠습니다 하고 나오는 거지. 그러면 다시 이제 우린 지우 학원으로 <laughs>
아, 진짜 개귀찮게 하네.
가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우리 아예 보이면 안 돼. 짜잔! <laughs> 지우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우의 생일 축하합니다. 지우야, 뭐 하고 있었어?
저 자고 있었어요.
시현이 안 만나?
시현이 전화 오긴 했는데 못 봤어요 지금 와서.
시현이 뭐 오고 있는 건가 그러면?
모르겠어, 잔 거 같은데.
엥? 왜 시현이가 없을까요? 사실 이렇게 된 거였습니다. 지우한테 서프라이즈 몰카를 이렇게 했지만 시현이는 지금도 숨어있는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우는 지금 시현이가 온지를 모르고 있어요. 자, 그러면 저희도 계속 시현이에 대해 모르는 척을 하겠습니다. 어제 시현이 스튜디오에 있지 않았어?
네.
게임 늦게까지 했어?
어제 6시 맞나?
어제 한 2시쯤에
아, 그런가?
어.
애들이랑 신나게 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지우 화장은 했어?
네, 하고 잤어요.
어.
연락이 없길래.
아! 지우야, 밥은 먹었어?
네?
그럼
밥 안 먹었어?
네.
지우야, 어떡해.
왜요?
사실 우리는 케이크도 없어. <laughs> 오늘 원래 지금 데이트하고 있어야 되는 시간인 거네, 그러면.
네.
뭐야, 왜 이렇게 떨떠름해? 그럼 이쯤에서 공개할까? 우리의 선물. 자, 등장하세요.
따다다다다다.
내 생일 선물 1,000원.
아, 고마워.
자, 자, 그러면은 우리가 진짜 선물 줄게.
아, 자, 내 선물.
우리가 다 같이 준비한 선물이야.
내놔.
자, 일단 하나 둘 셋 하면 뒤돌아보면 돼요. 하나 둘 셋.
셋! 짜자잔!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울어?
어? 야, 울어?
우냐? 뭐야. 시현이가 준비한 시현이 선물과 케이크.
대박. 근데 시연이보다 이걸 더 좋아하는 것 같아.
지가 좋아하는 거.
<laughs>
나 가볼게.
지우야, 시현이가 연락이 안 됐을 때 어땠죠?
빡쳤어요.
야, 내가 전화한 거 봤어?
어.
응, 어땠어?
지금 일어났나?
전화해서 뭐해?
이랬지.
그러면 그 의도는 뭐였어요? 연주한테 크크크크 괜찮아 크크크크크크크 이거는.
실성한 거죠.
<laughs> 그리고 지우야, 우리가 준비한 선물 바로 뒤에 있습니다.
대박, 어떡해.
<laughs>
어떡해. 찐 나왔다. 이게 찐이지. 어떡해.
지우야, 어차피 그 헌 화장품들을 안 쓰니까 가져와. 우리가 대신 부셔줄게.
그거 버려. 야, 부셔줄게.
이거 제 추억이 담긴. 이거 봐.
지우야, 시현이가 전화 안 받았을 때 어땠어?
저 헤어질까라고 생각했어요.
<laughs>
아이고.